흑백 요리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렇게 마스터들을 구성할 수도 있네요. 역대급입니다. 안성재, 백종원, 붐 마스터, 은지 마스터, 은지, 은지, 박세리 마스터, 오마이걸 이미 씨 함께합니다.
물, 물, 물.
나올 거면 일 등 해야죠. 이겼다고 생각했습니다.
에이가 저희
저거를 자기네들 얘기한다고요?
저기 너무 솔직해서 그래.
그래.
여러분 너무 솔직해서 그런데
대망의 결승전. 이번 결승전에는 온라인 응원 투표 점수가 반영이 됩니다.
네, 저는 조림 인간입니다. 네, 저는 조림 인간입니다.
아, 진짜.
아이고.
아, 근데 참 그쵸.
아유, 안타까워서 어떡해.
이 의미는 예, 힘든 예, 고됨을 한 방에 날리기 위한. 그렇지.
아, 저거 해줘야 돼 진짜.
최종 일 위에 오를 주인공은 육십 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어, 누구예요? 아,
구독 한번 해주세요 Z toon. 솔직히 재미가 있잖아요.
최강록 상금 일억 원. 자, 받으시고, 자, 그리고 이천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유럽 여행 이용권, 프리미엄 뷰티 케어 기기, 마지막으로 신형 임짱 캐리어.
재도전해서 좋았다.